자, 니은은 기역의 5분의 4지.
네.
드는 니은의 4분의 3이지.
네.
분수가 있으니까 이걸 바꾸기 위해서 5로 곱해 이렇게. 그럼 기역 대 니은이 몇이야? 기역 대 니은은 4대 5야 5대 4야? 5대 4지, 그지? 이거 내항이 외항이니까. 응? 응. 이거는 이렇게 해서 4니까. 느 대 드는 3대 4가 아니라 4대 3이지. 4가 맞았네? 그럼 이렇게 돼. 여기 A를 붙이면 되겠지, 이렇게. 그럼 3개 다 더하면 가운데 수의 3배니까 12A가 240이 되겠지. 그러니까 A는 20 나오니까 100이 되겠지. 오케이?